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HK sell 핸디 단결정 태양광 패널 충전기 CL-680 6V8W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13,800원의 고효율 태양광 충전기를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HK sell 파워깡 태양광 충전 패널로 야외에서도 걱정 없이 30W 출력으로 휴대폰, 태블릿 등을 빠르게 충전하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휴대하며 넉넉한 전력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65,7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JENMV 태양광 보조배터리 20000mAh 대용량의 접이식 태양광 패널로 언제 어디서든 충전 OK. QC3.0 고속 충전과 잔량 표시 기능까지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초강력 파워뱅크 220V 지원으로 어디든 전원 걱정 끝. 650W의 넉넉한 출력과 넉넉한 용량으로 캠핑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 태양광 충전까지 가능하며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햇빛 충전 가능한 넥스트 태양광 4판넬 8000mAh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든든하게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1년 무상.